세상의 핫한 정보를 전달하는 나태주가 간다. 오늘은 여름철 기력 보충에 좋다는 들깨 삼계탕 소개해드릴게요.
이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부드러운 떡갈비의 비밀 공개합니다.
친환경 시대 귀한 몸이 된 게 있는데요. 바로 철 스크랩, 고철입니다. 가치 있는 미래 자원으로 주목받는 스크랩 산업의 비전과 성공 비결 잠시 후 소개할게요.
고유가의 공공요금까지 줄줄이 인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인플레 시대 소비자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온라인 교육 콘텐츠도 무한 경쟁의 시대, 흥미와 양질의 교육 정보를 담아내기 위한 특별한 제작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트렌디한 정보를 전달하는 픽업 트렌드 스페셜 김주희입니다.
누구보다 빨리 새로운 트렌드 전해드릴게요. 하현정입니다.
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트렌드를 소개하는 윤호연입니다.
네, 세상에 핫한 정보를 전달하는 전국 방방곡곡을 누리고 다니는 나태주 씨 오늘 만나볼 시간인데요. 오늘은 또 미식 여행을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미식하면 떠오르는 곳, 제 고향이기도 한 전라남도 광주에 다녀왔는데요. 이 무더운 여름철 기력 보충에 도움이 된다는 아주 특별한 삼계탕 맛보고 왔다고 하네요.
야, 나태주 씨가 찾아낸 삼계탕의 특별함 잠시 후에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고요. 호연 씨는요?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요. 이어서 전라남도 미식여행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죠. 한국의 슬로우 시티라고 불리는 담양을 다녀왔는데요. 이 두 분 담양의 맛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담양하면 대나무잖아요. 대나무에 찌는 밥, 뭐 죽통밥 아닐까요?
오.
담양하면 떡갈비죠. 예.
아, 역시 두 분 다 맛잘알이에요.
<laughs>
딩동댕 정답입니다. 대한민국 3대 떡갈비 중 한 곳을 일일 알바생으로 변신한 나태주 씨의 모습 함께 기대해 주세요.
아, 벌써부터 군침이 돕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불러볼까요? 나태주가 간다.
간다.
안녕하십니까. 나태주가 간다 MC 나태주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 아우 정말 지친 하루, 나의 처진 이 육체, 무더운 여름엔 기력 보충을 해야겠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오늘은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긴 말 안 하고 바로 기력 보충하러 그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손잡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니, 여기가 어딥니까?
들깨 삼계탕 전문점이에요.
들깨 삼계탕이요?
네네.
들깨 삼계탕은 처음 들어보네요.
저희가 이제 일반 삼계탕은 국물 요리라면 저희는 스프, 들깨 스프로 만들어진 삼계탕이에요.
그렇죠. 들깨가 스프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일반 삼계탕보다 포만감이나 고소함이 훨씬 더 강하죠.
네. 근데 닭이랑 들깨랑 조합이 잘 맞아요?
이 예로부터 들깨는 일반 서민들의 보양식, 그러니까 환자들의 영양식으로 많이 먹었어요.
네. 환자분들의 영양식으로. 제가 봤을 때는요, 먹어보지는 않았지만 전날 술 먹은 사람한테는 제가 봤을 때 최악의 음식이지 않을까. 왜냐면 술이 들깨, 술이 들깨. <laughs>
<laughs> 농담도.
들깨 삼계탕.
<laughs> 찬부터 먼저 드릴게요.
네. 어휴, 사장님.
네.
아니, 왜 이거 오이를 썰다가 마신 거 같... 이게 찬으로 나오는 겁니까?
네네.
이렇게, 어휴. 이렇게 나오는 오이는 처음이에요, 감독님.
네, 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아, 여기는 저희 촬영 감독님이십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왜냐면 또 기력이 없어가지고 같이 좀 기력 보충을 좀 하려고, 예.
네네. 네.
이게 오이가 그냥 뭐가 특별하다는 거예요? 그냥 오이 아니에요?
아, 이렇게 음식이 통으로 나가는데 저희밖에 없어요.
아니, 그냥 통으로 와서 다 잘라주면 저도 똑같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똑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뭐냐면 고추장 자체가 저희가 만든 고추장, 저희가 고추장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고추장이 맛있어서 오이를.
고추장 맛집이에요.
네네.
드셔보세요.
응? 근데
이 고추장에다가는요, 그냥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예, 그냥 각종 채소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맛있습니다.
고추장 진짜 맛있네.
음, 음.
아니, 같이 말을 많이 하셔야죠. 시청자분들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네, 음식 나왔습니다.
저 한솥 가득 끓어오르는 들깨 삼계탕 보기만 해도 보신이 되는 것 같은데요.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게 무슨 들깨예요?
아니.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프식으로.
아, 그 순댓국 먹을 때 나오는 이런 들깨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게 아니고 스프로 돼가지고 국물이랑 완전히 그냥 하나로 돼서 나오네요.
네. 네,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알던 그 들깨 그 가루에 그게 없어요. 이거 보세요.
근데 이게 지금 화상이네, 화상.
와, 들깨가 소스가 돼가지고 이렇게 재탄생을 한 또 들깨 삼계탕은 또 처음이고, 고소함과 담백함이 저 깊숙이 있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은 그런 구미가 계속 당기고. 와, 들깨 삼계탕에 원래 호불호가 있는 게 텁텁하냐 안 텁텁하냐거든요. 이거는 그냥 전혀 텁텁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 소금간이랑 후추간도 안 했는데도 기본적으로 간이 그냥 삼삼하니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들깨 자체를 소스로 만들었다라는 이 가게의 뭔가 핵심인 거죠.
맞습니다.
아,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들깨가 들어가서 이 국물, 이 점도의 자체가 몽글몽글 몽글몽글해서 마치 그 안에 알갱이가 있는 것처럼 자꾸 깨물어 씹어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전혀 가볍지가 않아요.
와.
그쵸?
이런 맛이 다 있지?
이건 또 처음이다.
와.
들깨가루를 따로 들어가면 이게 따로따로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하나로 확 묶어버렸어요. 네.
이게 그러니까 어떤 맛이 나면은, 왜 약간 전날 술 먹고, 어? 여기 왔어요. 와서 술 깨러 온 거야. 술, 그 해장하러 왔는데 이걸 한번 딱 먹으면은, 상해, 여기 소주 2병요. 딱 그 느낌. 아, 진짜래.
술을 부르는 맛.
와, 이게 근데 들깨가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하얀 게 어떻게 이런 비법으로 이렇게 하얗게 만든 거야? 들깨는 원래 색깔이,
껍질을 까서 갈아 놓은 겁니다.
그치. 껍질을 까면은 색깔 자체가 이렇게 살짝 살색깔이 나와요.
아,
그래서 이거를 같이 소스로 만드니까 그 거무스름한 원래 들깨가루의 색깔이 없어진 거죠. 그쵸?
맞습니다.
이런 거야.
전 너무 잘 알죠. 아니, 근데 저는 조금 궁금한 게 제가 봤을 때는요.
네.
이거 한 숟가락 이렇게 먹고 저희처럼 이렇게 반할 것 같은데 이 들깨 육수만 리필이 되나요, 사장님?
네. 네, 가능하세요?
설마
돈 내는
아니요, 그냥 해드려요.
그냥 공짜로요?
그냥
네.
그러면 저희 국물만 좀 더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께 또 그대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간을 따로 안 해도 돼요. 맞죠, 감독님?
예.
너무 많이 드신다.
아니, 이게 진짜 맛있게 잘 먹네.
죽 추가 나왔습니다.
어?
와.
와.
맛있게 드세요.
와. 이걸 그냥 준다고요? 돈 안 받고요?
네, 네.
공짜예요?
네, 그냥 드리는 겁니다.
와, 보세요.
어우, 나 좀 맛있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들깨 자체가 여러분 일단은 혈관하고 노화 방지에 굉장히 유명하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이 고급 불포화 지방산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돼 있어서 성인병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천식 예방에도 아주 왔다예요, 사실.
근데 어디에 뭐 보이는 거 있어? 이렇게 많이 잘.
없죠. 전 프롬 원래 없잖아요.
와, 뭐 어떻게
그러니까 원래 이건 원래 들깨의 효능이에요.
모르는 게 없어, 낙상은. 나 뭐 책 보고 있는 줄 알았어, 지금.
아니에요.
그러네.
그럼 글만 읽고 가면 안 되죠.
그게.
자, 이렇게 해서 올여름 여러분의 지친 체력 그리고 보충해야 되는 기력 이곳에서 여러분들 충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들깨 삼계탕의 맛을 보고 여러분 고소함의 끝판왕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 네. 오늘도 기력 보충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달려봅시다.
자, 기록 보충!
보충! 자, 이곳은요, 담양에서도 떡갈비로 유명한 죽기 전에 꼭 먹어봐야 할 대한민국 3대 떡갈비 중 한 곳! 이곳이 바로 그곳이라고 합니다. 저와 손잡고 먹으러 갈까요? 사람이 그냥 꽉 찼어요. 안녕하십니까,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나태주 씨. 네네.
이곳이 대한민국 3대 떡갈비 중에 한 곳 맞습니까?
네네. 네, 맞아요.
와, 근데 이 뒤에 무슨 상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거 사장님이 다 요리 대회 나가셔서 우승하신, 네네, 대상들이.
요리 경연대회에 나가서 받은 표창장 뭐 이런 겁니까?
아, 네네, 다 대상들이. 네네.
뭐 진짜 저 밖에 있는데도 냄새가 저 코를 찔러가지고 기절할 뻔했는데 저도 좀 맛을 좀 바로 볼 수 있나요?
아, 네네. 근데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손님들이 좀 많아서 이왕 오셨으니까 일일 알바생이 되어 어떠실까 하셔가지고.
네. 네. 1일 알바생이요?
네네.
그러면 1일 알바생을 하면은 떡갈비를 주시는 거예요?
네네. 아, 제가 떡갈비 무한대로 제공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와, 확실하시죠?
네네. 네, 확실합니다.
자, 그러면 아, 저 안에가 이제 밑에가 참숯이 거기다 굽는 건가 보다. 그러면 지금 이게 매니저님, 여기 안에 이제 소스들은 어떤 것들이 이제 막 향신, 뭐 한약재도 많이 들어가나요?
네네. 네네. 저희가 한약재는 안 들어가고 그냥 오로지 과일로만 맛을 낸 거예요, 소스를.
예. 아, 과일로만 만든 소스예요?
네네.
물 있으셨군요. 예. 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예.
비슷하네.
예,
나태주 씨? 나태주 씨?
예, 나태주 왔습니다.
어머머머.
예. 예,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니, 여기가 떡갈비가 그렇게 유명합니까?
네.
아, 어디서 오셨습니까?
광주 수원.
아, 수원에서 오셨습니까? 떡갈비 드시러요? 영등포요? 자, 일단은 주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떡갈비, 아니, 한돈이요? 한돈 떡갈비 정식으로. 예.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예. 테레비 언제 나오냐고요? 아, 요거 이제 한 2주 안으로 나올 겁니다. 예. 예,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일단 제가 봤을 때는요, 어느 정도 이제는, 뭐야, 친구.
네네. 이거 로봇, 서빙 로봇이.
와. 아니, 이거 시키지 왜 절 시키신 거예요? 아니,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왜 절 왔다 갔다 몇 번을 시키신 거예요?
네. 그래도 저희가 더 내려드려야 돼가지고, 네, 가긴 하고, 네.
그렇죠. 가서 생글생글하게 인사도 드리고.
네네, 그렇죠.
일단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제 더 이상 앉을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일을 했으니까 이제는 좀 맛 좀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떡갈비?
아, 네네. 아주 잘해주셔가지고, 네.
오늘 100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100점이에요, 100점. 진짜 잘하셨어요. <laughs> 네네.
그러면 소하고 돼지를 같이 맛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까?
아, 네네. 그럼 반반 떡갈비로 준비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다 끝났으니까 이제는 맛으로 여러분들하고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앉아 계시면 준비해드릴게요.
네.
와, 떡갈비만 있어도 밥 한 공기 뚝딱일 것 같은데 다양한 반찬까지 많아서 밥 두 공기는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와. 진짜 찬이 한정식 찬이에요. 훌륭해. 이게 담양의 그 대나무에서 나오는 죽순입니다. 토마토를 말린 거를 이렇게 양념을 해가지고 고추장 베이스. 야, 진짜 맛있다.
우선 실례하겠습니다.
이야, 와, 반반 떡갈비. 소 그리고 돼지 반반 떡갈비입니다.
아, 저 기름이 쫙 흐르는 게 소도 먹고 돼지도 먹고 반반 떡갈비 두 개 다 먹을 수 있으니까 행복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소부터 무슨 무침 쫙. 아, 일단 향이 참수향이 너무 좋아. 와. 우정인 것 같아, 이건. 입맛의 우정. 얘가 날 도와주고 또 너무 과하면 얘가 잡아주고 그러면서 딱 둘이 평행선을 달리는. 아, 이것이야말로 담양의 대한민국 3대 중에 한 곳의 떡볶이. 아, 떡갈비. 아, 근데 과하지가 않네. 야, 소가 이 정도인데 돼지는 어느 정도인가? 토장을 올려서. 순식간에 눈이 녹는 것처럼 와다닥 녹아버려. 어디 간지 모르겠어. 그 정도로 부드럽네. 아니, 돼지인데 이렇게 부드럽다고? 와. 아, 진짜 맛있다. 아. 남녀노소 누구나 이 돼지는, 이 한돈 돼지로 만든 돼지 떡갈비는 아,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 위에 소고기 한 점. 자, 돼지하고 소의 만남에 이 패티는 여러분 없을 거예요. 오직 이곳입니다. 봐봐요. 여긴 빵빵하죠? 여긴 빵빵하지 않죠? 돼지가 있던 자리는 다 무너졌고 소만 남은 거예요, 소만. 극과 극이에요, 극과 극. 여러분, 담양에 오시면 꼭 이곳에 들려서 맛있는 우리 대한민국 대표하는 떡갈비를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양으로 이행시하고 끝내겠습니다. 담양에 오시면요, 양심적으로 이곳은 꼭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태주가 간다의 나태주가 꿀팁 알려드리면서 오늘 한 주도 여러분 행복하세요.